여보세요?
대범이 형, 바뀌네?
아이고,
날씨가 진짜 좋아, 오늘.
어, 딱 소풍 가기 좋은 날씨인데 뭐 하고 있냐 도대체.
<laughs> 난, 난 사무실에서 일하지.
<laughs>
형은 뭐 조선의 누바 오늘 녹화하는 날이잖아요.
녹음이라고 해줄래?
아, <laughs> 녹화, 보이는 라디오 하지 않나?
응. 아, 그렇구나.
네.
<laughs>
그 유튜브에 댓글을 어떤 분이 달아주셨는데, 양우섭, 김창모 저번에 우리가 얘기했었잖아요. 에프에이 결국 원구단이랑 협상해가지고 계약한 걸로.
응, 응,
근데 그때 sign and trade를 할 거라고 형이 말씀하셨었고 실제로 그렇게 갔잖아요.
응, 응, 응.
근데 그게 이제 무상 트레이드 형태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어, 그치. 어쨌든 간에 마지막까지 갔다는 거는 케이씨씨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영입할 수 없다는 거거든.
네.
결국에 방법은 원수 구단이 디비랑 계약한 다음에 이제 sign and trade 형식으로 무상으로 넘겨주는 거지.
음. 네.
그러니까 연봉은 케이씨씨가 지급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케이씨씨도 김창모가 그렇게 마지막까지 남을 줄 몰랐던 거지.
음.
필요한 자원이라 생각해서 디비한테 요청을 한 거야. 삼 년 계약으로 했는데 케이씨씨도 김창모가 필요하니까.
네. 음.
어떤 신명호가 은퇴했고 수비 라인도 좀 약해졌으니까 그래가지고 케이씨씨가 요청을 한 것 같아.
네.
에스케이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에프에이 그냥 시장 열렸을 때 그때 협상을 하지 왜 마지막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무상 트레이드라는 형태로 했냐라는 또 지적도 있던데.
그러니까 일 차 때 우선순위라는 게 있잖아. 그런 선수들 다 먼저 담는 게 우선이겠고 또 salary cap이 얼마나 빌지도 모르고 계약한 다음에 우선순위는 아니었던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선수부터 하나하나 챙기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남은 선수였고 대부분 이제 구단들이 말하는 게 이제 일 차 협상 기간에 다 승부가 결정난다. 필요한 선수들은. 또 문태영도 뭐 마지막까지 남았지만 대부분 구단들이 하는 말이 진짜 필요했으면 일 차 때 다 건져갔을 거란 얘기야.
어, 그럼 에스케이랑 케이씨씨는 salary cap에 살짝 여유가 있긴 했나 보네요.
그치. 그래서 여- 큰 돈이 아니었잖아.
음.
또 무엇보다도.
음.
그러니까 연봉 대비 고효율을 낼 수 있는 식스맨을 데리고 간 거지.
네. 그 오늘 기사 보니까 케이비엘에서 갑자기 아시아쿼터제 도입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 갑자기는 아닌데, 일단 설명을 하자면은 케이비엘과 일본의 B리그, 프로리그와 선수를 이제 교환하기로 한 거지.
네. 음. 아, 네, 하고 있죠.
이미 축구는 하고 있다며. 농구는 이제 케이비엘은 최초인데, 궁극적으로는 중국, 필리핀, 일본과 교류를 하겠다는 거고, 일단은 일본하고 먼저 첫 발걸음을 내딛는 걸로.
네.
그래서 구단별로 한 명씩 영입할 수 있고, salary cap 정원에 포함되고, 그리고 사 라운드 이전에 계약하면은 가능하다라고 쇼부를 받지.
쇼부, 쇼부.
아, 합의를 받지.
그러면 외국인 선수 두 명에 이제 한 명을 아시아 쿼터제로 두는 거고,
음. 근데 이게 갑자기라고 했는데 갑자기는 아니에요.
네.
몇 번 기사에 났었어. 이정대 총재랑 B리그 총재랑 만나가지고 이제 교류를 하자.
길게.
그런 필요성이 있다. 왜냐면은 둘 다 우물안 개구리니까 밖으로 뻗어나갈 필요가 있다. 근데 그 가능성을 우리가 작년에 마카오 대회에서 봤지.
어.
마카오 대회가 뭔 줄 아니?
아, 형 취재 맨날 갈 때마다 얘기하잖아.
어, 그러니까 슈퍼에잇이랑 터리픽 트웰브 같은 대회인데 필리핀, 대만, 중국, 일본, 한국 참가하는 대회야.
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대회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거야, 이게.
음.
시장성도 있어 보이고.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자. 그래서 결국에는 먼저 일본하고만 먼저 하게 됐는데 일단 시작이 중요한 것 같아.
네.
근데 왜, 왜 일본하고만 먼저 하게 된 걸까요?
일단은 작년에 교류한 리그가 일본이었으니까.
네.
B리그가 지금 선수 교환만 한 게 아니라 유소년 대회가 있어서 올해 초에 거기서도 일본 유소년 팀이 와가지고 우리나라 대회에 참가하기도 했었고.
네. 아, 일본하고 꾸준히 교류를 하다 보니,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음, 그러니까 그런 필요성을 계속 느껴왔고 이제는 좀 제대로 해보자. 멀리 보고. 그 멀리 본다는 종착지는 필리핀, 중국 뭐 다 같이 참가할 수 있는, 교류할 수 있는 그런 거 만들어보자 했는데, 그래서 일본이 먼저 채택이 된 것 같고,
그럼 이제 다음 시즌 개막하기 전에 선수 등록하고 하면은 일본인 선수들이 뛸 수 있게 되는 거네요.
제도상으로는 그렇지.
네.
근데 몇 가지 관문이 있지. 한일 양국의 입출국 상황이라든지 코로나라든지 그런 게 일단 제일 큰 문제고, 두 번째로 샐러리캡에 포함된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수 정원에도 포함되고.
음.
근데 이미 에프에이 끝났고 연봉 협상 들어가는데 과연 그 캡 룸을 공간을 만들 수 있냐는 거지. 그리고 공간이 있다 그래도 괜찮은 선수를 스카우트 해야 되는데, 내가 알기로는 프로팀 감독 몇몇은 지금 일본의 대학 선수라든지 유망주들 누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다 그러거든.
어,
근데 이게 외국 선수 스카우트도 힘든데 과연 지금 여건이 되냐 이거지.
어, 맞아.
아마 올해는 적극적으로 나선 구단이 거의 없을 거라고 봐. 내가 전화를 다 돌려봤는데 대부분 구단들은 한두 군데 빼고는 올해는 여유가 없다 라는 말을 했어.
네. 근데 같이 뜬 기사에 DB가 이제 이상범 감독님 보고 나카무라 다이치라는 국대 선수 영입 거의 뭐 확정적으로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음, 어. 이상범 감독이 일본에 있을 때 제자였어.
네. 네.
나도 확인해보니까 굉장히 유망주의 장신가드의 국가대표였고, 그래서 일본 기자들하고도 얘기를 해보니까 평가는 좋은 선수야.
나이도 어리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래서 어, 영입을 이미 시도에 성공했고 행정적인 절차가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구단들도 약간 좀 부담이 될 거야.
어, 첫 케이스가 되겠구나.
왜냐면은 일본인이잖아.
네.
통역이 또 필요할 거고, 또 문화 적응도 필요할 거고, 또 숙소도 있어야 될 거고, 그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성공할지 모르겠고, DB 같은 경우는 이상범 감독이 워낙 일본 농구를 잘 알다 보니까 일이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이 됐는데, 과연 다른 구단들도 이렇게 수월하게 할 수 있을까라고 보면은 시간이 필요한 거지.
그죠. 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도는 난 바람직하다고 봐.
음,
아직은 A급 선수가 오갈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된다면은 중계권도 판매가 가능할 거고, 인터넷 중계로도 가능할 거고, 또 일본 관중이 오고 우리가 갈 수도 있고, 언젠가는 그런 바람직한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디테일함이 좀 부족하다는 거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떤 구단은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 제도는 있는데 누구도 그 제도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뭐가 필요하겠냐. 당장은 지금 구단들도 쓸 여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생겨만 놓고 멀뚱히 있다가 끝날 수도 있다는 거지.
근데 뭐 축구도 K리그도 처음에 그런 논란은 다 있었고 지금 아시아쿼터제 잘 활용하는 구단들은 또 되게 잘 활용해요. 작년에 뭐 타가트 득점왕 그런 것도 있었고.
그치. 음. 음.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는 제도가 생겼을 때 딱 근시안적으로 봤어.
음, 네,
첫 해 정도만.
네,
효과도 없을 것 같다고 했는데, 이게 멀리 보면은 우리나라 선수들 중에서도 일본에 갈 수가 있는 거잖아.
음, 네,
어, 우리나라 선수 이건희나 김지현 선수가 필리핀 갔다 왔거든.
네, 네.
옛날에 정선민 선수나 김용옥 선수 같은 경우도 더블유케이비엘에서 중국 리그 갔다 왔고, 이런 식으로 언젠가는 교류가 시작된다면은 우리나라 선수들한테도 기회야. 멀리 보고 디테일하게 다 다듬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제도적으로는 저도 뭐 문을 열어놓는 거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당장 이제 일본에 스카우터를 보내든 선수를 보려면 입출국이 <laughs> 좀 자유로워야 될 텐데 지금 분위기가 그렇지가 못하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멀리 봐야 된다고 하는 거야.
네.
당장은 어렵겠지.
네. B리그도 일부가 열여덟 팀이나 있고 우리나라 대학 선수든 뭐 에프에이 대상 선수든 이런 선수들이 일본 갈 수 있다는 가능성도 되게 뭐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이미 나도 내가 알기로는 은퇴한 지 한참 된 선수인데 그 에이전트 통해서 타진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좀 은퇴한 지 오래돼가지고 끊기긴 했고, 그 문태영 선수도 관심은 있었는데 이번 제도의 핵심은 순수하게 한국이나 일본에 태어난 선수, 혼혈이라든지 귀화 선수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문태영 선수도 아깝게 안 됐는데, 제도적으로 멀리 봤을 때는 계속 이슈가 될 거고, 난 더 나아가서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중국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요르단 선수도 데리고 있고 이란도 데리고 와.
음. 음. 아. 아. 네. 아, 서아시아. 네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게 국적의 스타들이 온다면은 더 재밌지 않을까 싶어.
근데 되게 먼 얘기 같아 보이긴 한다.
음, 그러니까 멀리 보고 추진해야 되고, 그러니까 제도도 다듬어야 되고, 디테일한 준비를 해야겠지.
네. 그, 그 얘기가 있더라고. 구단들도 그렇고 대학팀들도 연맹에서 이런 걸 할 거다라는 얘기만 대략 들었지 자세한 얘기를 못 들었다 하면서 섭섭해하고 갑작스러워하고 그런 게 있던데.
어, 그런 분위기도 좀 있는데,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구단 입장에 따라서 다를 거야.
네. 네.
근데 궁극적으로는 내가 알기로는 케이비엘도 이거에 대해서 몇 번을 장기적으로 회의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정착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커뮤니케이션이 부족했다. 좀 서둘렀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나의 큰 제도가 발표가 됐는데, 그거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같이 발표가 안 됐어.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 뭐 계약 기간이 몇 년이고 그런 것들 있잖아.
음. 네네.
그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구단들도 다 정확히 몰랐어. 이거는 제대로 알려주지 않은 KBL 책임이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거고, 대학 감독들도 마찬가지로 모르고 있다가 이제 제도를 알게 된 거거든. 대학 감독들 입장에서는 내 제자가 설 자리가 하나가 없어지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대학 감독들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지.
음.
이거를 이제 어떻게 간극을 좁혀나가느냐가 KBL 행정부의 진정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평가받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어.
네. 그 디테일한 가이드라인은 또 이제 후속으로 나오면 그때 한번 또 형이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아쉽다는 거. 후속으로 나올 게 아니라 이게 먼저 나왔어야 했는데, 음, 근데 당장은 눈에 띄게 큰 변화 없을 거야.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제도를 이용하는 팀들도 많지 않을 것 같으니까 당장은. 네.
음, 당장은 그렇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돈 쓰기도 힘든데.
네. 형, 네, 알겠어요.
근데 하지만 멀리 봐야 된다.
형, 조선앤드바는 녹음 언제예요, 그러면?
저녁 여덟 시 먹어야지.
밥은? 그럼 케이비에스에서 밥 줘요?
아니, 안 주지.
<laughs> 뭐, 어디서 먹어, 그럼?
아, 되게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고민이네.
어. 그럼 혼자 먹고 혼밥하고 들어가야 돼?
아, 나 원래 혼밥 전문이야.
아.
<laughs> 원래 인생 혼자 사는 거야.
<laughs> 뭐, 뭐, 뭐 먹었는지 사진 찍어서 보내요.
아이, 됐어.
어, 왜 보내?
아, 나 밀가루 먹은 거 걸리면 혼난단 말이야.
아.
알겠어요. 식사 잘 하시고 녹음도 잘 하세요.
어, 너 잘 살아라.
네. 아, 인사가 이상해. <laughs> 잘 살아라가 뭐야.
야, 농구 좀, 좀 보고 이게 메인만 보지 말고 리스트를 좀 보라고, 리스트를.
아, 알았어, 알았어. 잔소리 또 세요. 잔소리.
어?
알겠습니다.
오늘 나랑 일하려고 하는데 농구에 관심이 없어, 어떡해.
들어가세요. 아, 제가 형만큼 알면 이 프로그램을 할 수가 없어요.
안녕.
들어가세요.
어이, 질.